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상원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를 해 드릴 집은 이제 파주 탄현에 위치한 아, 열, 총 열네 세대로 들어가는 이제 단독주택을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예, 지금 제가 여기서 어, 일단은 금액대 뭐 삼억대, 사억대, 오억대 이렇게 해서 촬영을 전부 다 할 예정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외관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왼쪽에 보시면은, 어, 주차장이 이제 지상 주차 할 수 있는 지상 주차 라인이 이제 있고요. 이제 우측으로는 이제 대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현관문은 안쪽으로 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제 문을 여셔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집 외관은 이제 타일로 해서 이제 아이보리 색깔 타일을 사용하셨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전부 다 통일성 있게 느낌을 해놨기 때문에, 어, 집이 아주 단조롭고 심플하고 예쁘게 되어 있는 그런 모던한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집의 이제 대문, 어, 예쁘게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네, 계단을 내려가서, 어, 이렇게 데크가 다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부분이 이제 이 집에 이제 현관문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이쪽에 지금 보이시는 쪽이 이제 전실을 제가 일단 문을 미리 열어놨습니다. 방화문 다 설치되어 있고 디지털 도어락 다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실 사이즈는 이제 성인 한 다섯 명 정도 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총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중문을 보시면 지금 삼연동, 초슬림 삼연동 중문으로 해서, 어, 브론즈 유리에 이제 망입 유리를 사용한 중문입니다. 안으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시는 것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이 층 계단이, 어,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우측으로 먼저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입니다. 전부 다 이제 실크 벽지를 사용을 했고, 위에 보면 이제 엘이디 이제 등으로 해서 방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편으로 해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면창이 아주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 아주 훌륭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세 시에서 네 시 정도 사이 정도가 됐는데, 어, 지금 채광이 아주 훌륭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향은 이제 남성향이고요. 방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 문 바로 뒤편으로 시스템장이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따로 붙박이장을 놔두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일 층에 이제 방이 있는 화장실이에요. 그러니까 요 일 층 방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를 보시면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런 이제 타일을 사용하셨고, 이제 중간 부분에 이제 색상을 이제 두 가지 색상을 넣어서 어 이제 괜찮, 화장실은 이제 괜찮은 느낌을 주는, 예, 그런 화장실을 꾸며놨고요. 뭐 세면대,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좌변기, 욕실장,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욕실장이잖아요. 요런 이제 거울이 달려있는 욕실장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는 일단은 샤워 파티션이 지금은 없는데 샤워 파티션이 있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이제 주방과 거실이 여기는 오픈형이에요. 자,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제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으로 해서 되어 있는 부분을 보고 계시고요. 위쪽에 보셨을 때 이제 거실 등, 이제 엘이디 등이 들어가 있고, 이제 우물천장식으로 해서 예, 간접등을 또 이렇게 예, 포인트를 줬습니다. 근데 일단은 간접등 포인트 색상이 이제 엘이디 식으로 해서 화이트 이제 등으로 해놨기 때문에 어 이제 그냥 많은 분들이 이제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등을 많이 어, 선호를 하시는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 화이트로 들어갔다는 점 요거 체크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창호를 지금 보시면은 이 거실 창호 앞쪽으로 이제 데크가 다 짜여져 있어요. 요 짜여져 있는 부분을, 어, 일단은 많은 분들이 거실 앞쪽은, 어, 전, 뭐 흙이 아닌, 어, 전부 다 아, 이제 데크로 해서 짜여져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어, 괜찮은 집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문을 창호를 열어볼게요. 일단은 이중창, 이중유리로 되어 있는 이제 예림걸로 해서 들어가 있는 창호고요. 네. 문을 열었을 때 아, 아주 답답함 없이 좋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런 조용한 동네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아주 오시면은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어, 넥산으로 해서 또 이제 지붕 같은 형태를 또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주 괜찮은 부분이고요. 어, 일단은 밖으로 나왔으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지만 어, 추후에 이제 도시가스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수도 어, 연결되어 있고요. 하수도는 이제 어, 생활 오폐수가 이제 직간 연결이 아니고 어, 이제 개별 정화조가 들어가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쪽 옆쪽으로 계단으로 해서 내려오신 다음에 이쪽 계단으로 내려가시면은 이 집의 마당은 바로 요 밑에 있습니다. 예, 밑에 지금 보이시는 부분, 예, 땅 보이시죠? 예, 요 땅들이 바로 이 집의 이제 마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 좀 특이하게 마당이 밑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살짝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네, 여기 거실 창을 닫고, 네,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시는 이제 기역자 주방으로 해서 상부장, 하부장이 이제 화이트 톤으로 해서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타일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타일은 이제 회색으로 해서 이제 그레이 색상으로 해서 이제 타일 마감을 했고요. 여기는 일단은 싱크볼 사이즈, 어, 아주 큰 사이즈로 해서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방 수전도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쓰시는 이제 그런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이제 환기창이 또 있어요. 환기창이 이제 괜찮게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어, 도시가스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배관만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일단은 이 렌지 후드 있는 쪽에 보통은 이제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아니면 가스 쿡탑이 설치가 어, 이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런 부분이 일단 없어요. 별도로 이제 가스 쿡탑 같은 거를 설치하시거나 인덕션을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요 렌지 후드는 슬라이드 렌지 후드로 해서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전자레인지, 여기는 밥통을 놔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옆쪽으로는 냉장고를 놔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어, 우측으로 돌아섰을 때 요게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을 보시면은 지금 보일러 경동 나비엔으로 해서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창호 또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바닥을 보셨을 때 공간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면이 이제 세탁기를 놔두는 공간이고요. 여기다 이제 세탁기를 설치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밑으로 해서, 어, 별도의 이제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어, 이제 큰 짐들은 이쪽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이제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짐을 이쪽에다가 보관을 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어, 이제 벽지 색상은 전부 다 그레이 톤으로 실크 벽지를 사용했고요. 예, 지금 보이시는 계단은 이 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어, 높이가 조금 있어요. 이 층에 올라왔을 때, 어, 일단은 일 층에서 보셨던 느낌보다, 어, 약간 개방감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조 주방이 이제 쬐끄맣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어, 인덕션이나 가스 쿡탑 이런 게 이제 설치는 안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예, 보시면은 수납 공간은 그래도 괜찮은 넉넉한 사이즈로 보여주고 있고요. 예린걸로 해서, 어, 이제 창호 자체가 일단은 거의 통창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할 만큼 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도 보셨을 때 전부 다 이제 화이트 색상으로 간접등 되어 있고요. 이 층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베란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 층 이제 베란다 쪽으로 나왔고요. 어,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아주 넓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끝으로 한번 서볼게요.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사이즈를 재서 자막에 같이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을 보시면 일 층 거실 앞쪽 이제 데크 나와 있던 그 부분과 마찬가지로 이제 넥산으로 해서, 어, 이제 지붕이 씌워져 있는 형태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첫 번째 이 층 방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는 뭐 꾸며져 있는 부분이 거의 없고, 어, 그냥 이제 기본적인 인테리어 부분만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 이 사이즈도 다 자막에 넣어 드릴 거예요. 이거를 보시고 나서, 어, 집을 어떻게 이제 인테리어를, 음, 디자인을 하실지, 예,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닥도 강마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엘이디 방등 들어가 있습니다. 이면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일 층에 이제 화장실이, 어, 이제 안방 전용 화장실이 하나 있었고요. 요거는 이제 별도의, 어, 이제 책장이나, 어, 이런 부분들을 이쪽에다 설치를 하셔가지고 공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요 방 사이즈도, 어, 첫 번째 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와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 같은 엘이디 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창이 또 이면창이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다 이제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층 공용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사이즈는 일 층 화장실 사이즈보다, 어, 조금 더 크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샤워 파티션이 일단은 없는데 샤워 파티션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욕실장 아주 큰 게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어, 이제 좌변기, 그 옆쪽으로 이제 나와 있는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은 이제 나중에 화장실 청소하실 때 저거를, 어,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이제 물이 나오는 이제 형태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청소하시기는 아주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 집은 채광이 아주 훌륭하게 잘 들어오는 집이라 생각이 들고요. 일단 주차 공간은 대지 사이즈에 비해서 일단은 한 대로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긴 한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공용도로에다가, 어, 두 대든 세 대든 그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어, 이 집의 이제 분양가는 이제 사억대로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 집을 예, 보고 싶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 예, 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전화를 주셔서 예약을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쌍둥이하우스 차성원 팀장이었고요. 예, 지금은 이제 사억대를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또 삼억대, 예, 찍으러 바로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